예, 수고했습니다. 아,
난 이렇게 구워야 돼. 그래서 딱 하나 두 개씩 했어.
음. 와, 완전히 왕통이다, 왕통. 하나, 가,
태어나 어디 갔어?
아니면 한쪽 면을 위로 올려요. 여기가 다니까, 면이 다니까. 한쪽 면이 위로 조금 해.
어떻게?
면, 면이 다니까 막 석쇠가 삐져나와 버리네.
왜 안 돼? 어떻게 하라고?
한쪽 면을 위로, 위로.
이렇게,
아니요, 저 밑에, 밑에 바닥이, 저 바닥이 닿잖아요. 여기 철만, 예, 그렇지.
어, 이 밑으로 이렇게.
예, 예.
아, 이거 하나, 하나밖에 안 되겠다.
꽉 누르세요. 예, 꽉, 꽉 눌러. 예, 하나만 해도 되겠네.
응?
하나만 해도 돼.
이거 안 되겠다.
예, 하나만 해. 어.
밑에 닿지 않게만 해야 되구나.
예, 그렇지.
어. 아, 위에서 간다. 아유, 구멍이 쳤다. 구멍이 쳐져.
이야.
구멍이 쳐져.
이거 얼른 물에다 가야지 또. 아, 조카 교대해줘야지.
그렇지. 상태를 딱 보고. 와, 끝내주네. 끝내줘.
연기가, 연기가.
야.
갖다 주면 자기네들이 고먹잖아.
그렇죠. 훨씬 손이 덜 가지. 이렇게 하지만 또 아까 같이 뜯어서 갖다 줘야 돼.
그러니까 뜯어서 잘라서.
음, 그래야, 불갈면 그래 양이 많아 보이거든. 이렇게 갖다, 예.
뜯어야 돼, 뜯어야 돼.
딱 해서. 아까 같이 가위질 해서, 어.
통갈비는 짜, 찌개야 돼, 짜게.
더 굴려면 더 굽고. 얼마나 좋아. 와, 노릇노릇하네. 와.
안 돼, 요, 요 정도 갖고 주면 금방 먹지.
그렇죠. 미리가 초벌을 저렇게 해서 딱 뜯어놓고 해서 데워서만 딱 나간다고 생각하면 딱 되겠네. 그럼 열 쪽이면 열 쪽씩 나가잖아요.
바로 먹을 거 팥에다 해서 삶아서 다 쓸어서 해갖고 한 번씩 나갈 때 잠깐 잠깐 데쳐서 먹는.
예, 일 인분, 이 인분씩 딱, 예, 일 인분, 이 인분씩만 나누면, 예. 그렇지.
끝내준다.
음, 끝내주네.
구워 먹어도 되겠다.
지글지글하네.
응?
예, 지글지글.